오늘 말씀은 우리가 많이 보아온 말씀이지만 늘 다른 주제로 설교되었던 것 같습니다. 목사로서 이렇게 설교를 이렇게 듣고 있으면요, 아, 저 말씀은 저 얘기가 아닌데, 우리 하나님이 저 말씀을 하라고 이 말씀을 기록하신 게 아닌데, 이런 이렇게 생각이 들 때마다 가슴이 이렇게 고구마 먹다가 이렇게 체한 것처럼 마음이 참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체했던 응어리가 조금 내려가는 그러한 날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먼저 13절을 같이 보시면 같이 봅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여기에서 그들이라고 하는데 이 그들은 27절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 계실 때부터 예수님을 싫어하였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올 때에 수만 명의 군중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하면서 호산나 호산나, 왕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습니다. 찬양했습니다. 그러자 이들은 그것이 못마땅했고 내가 죽이려고 하는 저 원수가 사람들의 마음을 사고 있는 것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제는 자신들의 권위와 명예와 또 수입원의 중심이 되는 성전으로 들어와서 성전을 정결케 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성전을 정결케 한다 할 때에 무엇을 어떻게 하셨는지 기억나시지요? 먼저 제사를 지내기 위해 팔았던 짐승들을 예수님이 채찍을 만들어서 쫓아내십니다. 여러분, 유월절날 어린 양을 준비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1년 내내 이렇게 새끼를 베게 하고 그 어린 양이 태어나면 그 중에 흠없고 정결한 양을 택해서 고이 혹시 가다가 상처나면 안 되니까 안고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하면 제사장들이 불합격, 흠이 있어서 안 돼 라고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유월절은 됐고 성전 마당에서 제사장들이 미리 검수해 놓은 그 제물을 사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미리 검수했으니까 더 비싸지는 거지요. 말도 안 되게 비싸지는 겁니다. 그럼 백성들이 그 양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장사하는 곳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 데나리온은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황제의 얼굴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데나리온은 스스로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 신이라고 하는 글귀가 있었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우상의 종류라고 생각하고 그 데나리온은 하나님께 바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전 세겔로 그 돈을 바꾸게 합니다. 그래서 환전상이 거기에 버젓이 있었는데요. 미리 헌금을 준비하지 못하고 급하게 성전 마당에서 환전을 하게 되면 수수료가 쌀까요, 비쌀까요? 여러분, 동네 은행에서 미리 달러로 바꿔서 여행 나가면 수수료가 쌉니다. 그런데 공항에 가서 급하게 바꾸면 수수료가 당연히 비싸지는 겁니다. 환전상들이 그렇게 이득을 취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채찍을 만들어서 짐승들을 몰아내십니다. 그리고 환전상의 상들을 들고 엎어버리셨습니다. 여러분, 그 이방인들의 뜰, 만민이 와서 기도해야 되는 그곳에서 그 일이 벌어지는 강도의 굴혈이 되어 있다라는 그것을 보고 예수님이 가만히 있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성전은요, 이 두 데나리온 반세겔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세금 인두세는 한 데나리온입니다. 여러분, 성전세가 더 비쌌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일반 사람들이 하루에 벌어들이는 일당에 해당합니다. 오늘 일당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20만 원 될까요? 그 일당의 두 배를 성전에 갈 때에 내야 되는 겁니다. 가난한 과부들과 고아들, 그리고 돈이 없는 이들은 성전 마당을 밟기가 힘이 들게 된 겁니다. 그곳은 더 이상 기도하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뒤집어 엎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더 분노했을까요? 저는 예수님보다 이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이 더 분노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분노가 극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군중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목표는 예수를 따르는 군중들과 예수님 사이를 이간질하여 멀어지게 하고 또 로마인들에게 그를 죽일 수 있는 빌미를 만들어주는 것이 이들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그들이 모인 산헤드린은 종교나 풍습에 관한 법률만 규제할 수 있었고 사형을 집행하거나 언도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법정으로 이 예수님을 끌고 가야 했기 때문에 그러한 방법이 없을까 그들은 머리를 맞대고 있다가 이제 그 일을 계획하고 실천하게 되는 겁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헤롯 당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섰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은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완전 정반대의 사람들이거든요. 바리새인들은 종교적인 어떤 모양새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고 그것으로 자신을 나타내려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헤롯 당은 가이사에게 헌신적이었고 이들은 정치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어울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은 헤롯 당을 멸시하고 경멸했습니다. 우리 민족의 돈이나 빼앗아가고 세금이나 많이 걷어서 착취하는 저놈들은 죄인이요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자다라고 그들은 낙인 찍었습니다. 여러분, 헤롯 땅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 좋았을까요? 우리가 걷는 세금보다 성전을 빌미로 너희들이 뜯어가는 돈이 더 많은데 너희 속을 우리가 아는데 겉으로만 거룩한 척하는 그들이 좋게 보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두 악당들이 오늘 합세해서 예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이들은 발톱을 숨기고 겉으로는 고개를 숙이고 예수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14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여러분, 이 나쁜 놈들이 말하는 것을 보십시오.
어떻게 속에 없는 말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정말 얼굴이 몇 개나 되는 것 같습니다. 겉 다르고 속 다른 것, 바로 이것이 외식이지요. 예수님은 이를 참 싫어하셨습니다. 세금 문제에 민감한 헤롯 당원들을 지금 예수님 앞에 세우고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가 아는 당신은 거짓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 앞에 있던지 간에 당신은 진리만을 말하는 하나님의 참도를 말하는 분이십니다 라고 얘기하고 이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우리가 바쳐야 됩니까? 바치지 말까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언급된 세금이라는 단어는 켄소스라는 단어인데요. 일반적인 세금은 포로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켄소스라는 단어는요, 인두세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두세에 관한 많은 역사적인 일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본문에서 좀 벗어나니까 생략하고, 인두세는 납세자의 능력을 고려하지 않고 로마의 지배를 받는 타국인이면 이렇게 인두, 사람 인자 머리 두자 해서 머리 하나당 받아가는 세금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때에는 한 데나리온을 걷어 드렸습니다. 그런데 역사적 사회적 관점에서 인두세는 단순한 세금이 아닙니다. 사회 통제와 정책 이행의 수단이 되고 일종의 보호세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금을 거두려면 인구조사가 필요합니다. 인구조사는 곧 호적을 하게 만드는 것으로 사람들의 신상 파악을 거기서 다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숫자도 헤아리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인두세를 로마 황제에게 지불한다는 것은 로마 정권에 대한 복종의 표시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한 역사적 사건이 있었습니다. 서기 6년, 예수님이 어렸을 때지요. 갈릴리에 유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유다라는 사람이 로마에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로마의 이스라엘 점령에 대한 반란이었고요. 이 반란은 인구조사에 대한 반발이었습니다. 로마인들이 모든 사람에게서 데나리온 한 개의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 인구조사를 요구했을 때 유다와 그의 친구들은 그 세금이 불경건하고 이교도들에게 맹종을 표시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이다 주장하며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결국 이 반란은 로마에 의해 진압되었고 유다와 그의 친구들은 모두 죽었습니다. 사도행전 5장 37절에 이 반란에 대해서 언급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후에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깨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바로 이 구절이 그 반란을 의미하는 겁니다. 요세푸스가 말한 유다의 이런 신념은 유대인들에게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이 유다의 반란 후에 60년 후에 서기 66년에 또 다른 반란이 이스라엘에서 일어납니다. 요세푸스는 유다의 신념이 다시 반란으로 불붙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반란도 로마의 세금 내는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란의 초기 발단 중 하나는 로마의 데나리온이 너무 불경건하고 혐오스럽기 때문에 우리가 새롭게 동전을 주조해서 찍어내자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동전을 주조할 때에 로마군이 이 반란을 이렇게 진압하기 위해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반란은 서기 70년에 진압되게 됩니다. 여러분, 서기 70년이 무슨 연도인지 아시지요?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이스라엘이 사라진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세금 문제 때문에 로마인들이 와서 예루살렘을 완전히 파괴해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로마의 세금에 대한 적대감으로 시작된 반란을 진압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지금 그 민감한 문제를 예수님 앞에 들고 온 것입니다. 예수님께 이 질문을 했고 이 헤롯 당원들이 거기에 서 있을 때에 바리새인들은 속으로 쾌재를 불렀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완전히 걸렸구나.
그들은 옳은가 옳지 않은가를 물었습니다. 이지선다형입니다. 낼까요? 내지 말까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야비한지 모릅니다. 저는 국회의원들이 뭐 이렇게 청문회나 이렇게 조사를 할 때 보면 이렇게 대답을 드리려고 하지 않아요. 막 이렇게 꽝 치면서 네, 아니요, 둘 중에만 얘기하라고 막 얘기해서 자기 틀에 그냥 끼워 맞춰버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옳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도 지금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의 세금을 내라 라고 말씀하신다면 군중들은 예수님께 실망할 것이고 예수님을 배척하게 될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로마의 세금을 내지 마라 라고 말한다면 헤롯 당원들은 바로 갈릴리의 유다가 반란을 일으킨 것처럼 이 예수가 또 갈릴리에서 온 이 예수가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로마 당국에 몰아가 버릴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수만 명의 사람들을 그늘이고 있으니 그를 빨리 잡아서 폭동이 일어나기 전에 죽여버리는 것이 옳다라고 할 것입니다. 로마는 여기에 매우 민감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12장 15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15절 시작. 우리가 바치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그들이 계획했던 대로 옳다 아니다로 대답하시지 않고 전혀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대답을 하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인두세를 지불하는 데 있어서 통상적으로 데나리온을 사용했습니다. 이 동전은 로마에서 600년가량 사용되었는데 로마 황제들의 얼굴을 은으로 된 동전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오직 황제만이 금이나 은으로 된 동전을 주조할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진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데나리온의 앞면과 뒷면의 사진입니다. 당시 로마의 동전에는 황제의 얼굴이 그려져 있었는데 그와 함께 유대인들이 불쾌하게 생각되는 글귀도 거기에 적혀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앞면입니다.
황제 티베리우스의 얼굴이 있고요. 여기에 보면 글귀가 적혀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뭐라고 적혀져 있냐 하면요, 신성한 하나님의 아들 티베리우스 가이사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분, 신의 얼굴을 새겨놓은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른 면에는 의자에 앉아 있는 모습이 있는데요. 여기에도 글귀가 적혀져 있습니다. 이 글귀는 폰티펙스 막시무스라는 글귀인데요. 최고 승원장 뭐 이런 뜻입니다. 직역을 하면요. 지금 로마 황제가 이 칭호를, 로마 교황이 지금 이 칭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굳이 번역하자면 최고의 대제사장이라는 의미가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생각에 그것들은 조각된 형상이고, 이것은 출애굽기의 두 번째 계명인 조각된 형상이나 신의 형상이라고 된 것을 새기지 말고 그것을 가지지 말라라는 계명에 부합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것을 작은 우상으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가지고 다니지 않았고, 특별히 거룩한 성전에서는 유통될 수 없는 돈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신의 형상이 없는 성전 세겔이라고, 세겔이라는 돈을 지녔고, 또 이 데나리온은 유대인들에게는 사용되는 돈이 아니라 세금 내는 돈으로 불리워지게 된 겁니다. 마태복음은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부정한 돈, 우상숭배에 관계된 돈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바치는 돈으로는 이 데나리온이 쓰일 수 없다고 그들은 주장한 겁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안에서는 이 데나리온이 쓰여지는데 유대인들은 굳이 이것을 성전 세겔로 바꾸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환전상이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아마 바리새인들이 제일 먼저 대답했겠지요. 그리고 군중들도 이렇게 마음으로 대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우리 본문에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되어 있는데, 킹 제임스 버전에는 원어의 의미를 좀 더 살려서 바치라의 이 원어적 의미를 갚아라라는 말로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 이 바치라라는 원어적 의미는 마땅히 갚아야 할 것을 되돌려 주라라는 뜻을 가집니다. 여러분, 이런 뜻입니다. 가이사가 만들었고 그의 형상이 새겨진 것은 가이사에게 되돌려 주고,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진 것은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세금 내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이야기를 끄집어 내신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지 않는 그런 정부에게 세금을 내고 협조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주제를 끄집어내기도 하고, 로마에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 것이냐 아니냐라는 얘기를 꺼내기도 합니다. 우리 성경에 있는 내용과 반대적인 정책을 말하는 국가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저항할 것인가라는 제목을 끄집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한 관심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가이사의 형상이 있는 것은 로마의 은전 데나리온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드려야 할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창세기 1장 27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은 어디에 있습니까? 옆 사람에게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당신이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동의를 안 하시는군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 확실한데 옆에 있는 당신은 예.
예수님이 원하는 관심사는 세금이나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의 관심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에 성전세로 받았던 반세겔 두 데나리온에 관하여 관심이 있었고, 헤롯 당원들은 시저에게 바치는, 가이사에게 바치는 세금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지배자들에게 동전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그 동전에 있는 이미지가 보기 좋게 나온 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동전이 사용되는 곳은 그 사람이 다스리고 있는 영역을 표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국에는 한국 돈이 사용되어집니다. 미국에는 달러가 사용되어지겠지요. 인도에 가면 인도의 돈이 사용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동전은 가이사의 형상을 품고 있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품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만약 세금을 내어야 한다면 가이사에게 속한 그것만을 내어주면 될 것입니다. 가이사의 왕국은 지나갈 것입니다. 아니요, 역사에 보면 결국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성도들, 하나님의 교회가 이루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동전의 형상과 글이 무엇인지를 기억하시지요? 그것은 정확하게 마가복음의 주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두 분이 있습니다. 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또 한 사람은 티베리우스 가이사입니다. 둘은 똑같이 왕이라 말하고 둘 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동전에 새겨진 듯이 둘 다 나는 대제사장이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얼마나 다른지 보십시오. 한 사람은 말 그대로 세상의 모든 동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돈은 그의 것입니다. 그가 만든 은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은을 세금으로 가져갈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한 왕은 우리 예수님은 자기의 형상에 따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그 지으신 것을 다시 거두어 가려고 하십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죄의 무거운 짐을 지고 죽어가는 그의 모든 백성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구원을 위해 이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 그의 형상을 가진 사람들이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 바로 나아갈 수 있는 온전하고 완벽하고 영원한 길을 만들어 놓으실 것입니다. 시저의 형상은 동전 위에 있습니다. 그것은 시저가, 가이사가 가져가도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했지만 예수님을 통하여 그 형상이 회복하게 되고 다시 하나님께 드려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것을 얘기하시는 겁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라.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가이사의 동전이 아닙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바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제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